여러분에게 전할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사 장 십육 절에서 이십일 절입니다. 제가 한 번 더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그 자라나신 곳 나사렛에 이르사 안식일에 늘 하시던 대로 회당에 들어가사 성경을 읽으려고 서심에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드리거늘 책을 펴서 이렇게 기록된 데를 찾으시니 곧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책을 덮어 그 맡은 자에게 주시고 앉으시니 회당에 있는 자들이 다 주목하여 보더라. 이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이 글이 오늘 너희 귀에 응하였느니라 하시니. 아멘. 오늘 제목을 함께 따라해 보겠습니다. 예수님처럼.
예수님처럼.
예. 새로운 한 해의 첫 주일입니다. 이제 새로운 해를 시작하면서 우리는 어떻게 하면 무너진 예배를 회복하고 자꾸만 변하려는 믿음을 바로 세우고 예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올바른 신앙생활을 할 수 있을까? 또 어떻게 하면 그리스도인으로서 세상에서 빛과 소금이 되는 삶을 살아낼 수 있을까 생각하면서 스스로 자문하기도 하고 예수님께 물어보기도 했을 것입니다. 아마 그렇게 하신 많은 분들은 비슷한 답을 얻었으리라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것은 우리에게 올바른 성도의 삶을 손수 먼저 본을 보이신 예수님처럼 하는 것입니다. 즉 예수님처럼 생각하고 예수님처럼 말하고 예수님처럼 행동하고 그래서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가고 예수님이 이 땅에서 살아가신 삶의 방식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이 땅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우리가 살아가야 할 모습입니다. 오늘 본문은 직업이 의사였으면서 아주 지혜로웠던 복음 전도자이고 또 사도 바울의 동역자였던 누가가 예수님은 어떤 분이시며 그분의 사역은 어떻게 이루어졌으며 그 사역에 대한 사람들의 반응은 어떠했고 그 결과가 어떻게 되어졌는지에 관해서 한눈에 볼 수 있도록 일목요연하게 정리하여 보여준 대목의 일부분입니다. 그래서 사 장 오늘은 십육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했지만, 어, 그 뒤에까지 쭉 읽어보시면 이 누가가, 어, 어떤 내용으로 누가복음을, 어, 다 쓸지에 대해서 미리 우리에게, 음, 정리를 해서 말해주는 내용이 나옵니다.
먼저 누가의 기록에 의하면 예수님께서는 공생애 활동, 즉 그러니까 공적인 활동을 시작하시기 전에 요한을 통해서 세례를 받으십니다. 그리고 광야에 어, 가서 사십 일을 금식하고 기도, 김, 금식하며 기도하신 후에 마귀에게 시험을 당하십니다. 근데 여러분 잘 알다시피 예수님은 이기셨습니다. 그리고 공생애의 첫 시작이 바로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늘 하시던 대로 회당에 들어가서 성경을 읽으시고 설교한 내용이 나옵니다. 물론 본문에 나온 이게 오늘 설교가 나사렛 회당에서 설교하신 내용이거든요. 근데 이 나사렛 회당에서 설교하신 사역이 예수님 사역의 처음은 아닙니다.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을 보면 예수님은요, 이 사건이 있기 전에 이미 갈릴리에서 많은 사역을 하셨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모를 리가 없는 누가가 예수님의 첫 사역으로 이 나사렛 회당에서의 설교를, 어, 뽑은 것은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이미 이 나사렛 회당에서 설교하시기 전에 이미 갈릴리에서 설교하시고 병든 자도 고치시고 이미 사역을 하셨거든요. 근데 누가가 특별히 이 오늘 이 본문의 사역을, 본문에 나타나는 예수님의 사역을 첫 사역으로 놓고 있어요. 그것은, 어, 누가의 의도가 무엇이 있었냐면, 첫째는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둘째는 앞으로 펼쳐진 예수님의 사역이 어떤 성격의 것인지, 마지막으로 이러한 예수님의 사역에 대한 사람들의 반응이 어떠할지에 대해서 우리에게 분명히 알려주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예수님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제대로 알리고 가르치고 만나도록 인도해야 할 우리들은 어떻게 하겠습니까? 누가의 의도대로 제대로 예수님에 대해서 먼저 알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먼저 알아야 어떻게 해야 돼요? 제대로 예수님을 전할 수가 있겠죠. 예수님은 예수님이 회당에서 지금 읽으신 이사야서의 예언, 이사야서에 나타난 예수님에 관한 예언대로 주의 성령이 임하신 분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영으로부터 기름 부음 받은 자이며 구약의 선지자적 인물임을 말하여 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사역의 특징을 보면 예수님은 왕, 왕이셨고요. 예수님은 선지자셨고요. 예수님은 제사장이셨어요. 그 역할들을 예수님은 다 감당하셨어요.
예수님은 사역 시작에 앞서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을 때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와서 그가 구약에 예언된 하나님의 아들이요 구원자이심을 증명했습니다. 그리고 그분이 이 땅에서 감당한 사역 역시 그분에 관해 이미 예언된 대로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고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주고 눈먼 자를 다시 보게 하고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는 그런 일을 하셨습니다. 여러분이 공관복음 마태, 마가, 누가 쭉 읽어보면 예수님의 그러한 사역들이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늘 본문 뒤에 이십이 절에서 삼십 절을 쭉 읽어보면 예수님의 사역에 대한 사람들의 반응이 나옵니다. 그걸 한마디로 얘기하면 거부와 적대감이었습니다. 근데 이 유대인들의 예수님에 대한 거부와 적대감으로 인해서 예수님은 결국 십자가를 질 수밖에 없, 질 수밖에 없었고요. 그것은 이미 예수님의 사명으로 이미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때 그렇게 될 것을 알고 오셨습니다. 근데 무엇을 사용하셨어요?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거부와 적대감, 유대인들의 적대감을 사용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십자가를, 예, 십자가에 못 박, 못 박히시고 또 그것을 통해서 우리 온 인류를 구원하시고 또 복음을 거부하는 유대인들을 넘어서 이방인들에까지 예수님으로 인한 구원 역사가 확대되게 하셨습니다. 이러한 본문을 배경으로 우리가 예수님의 공생애 기간의 삶을 통해서 배우고 닮아가야 하는 것이 무엇이냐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신 메시아입니다. 마땅히 우리가 예배하고 섬기며 살아가야 할 모범이십니다. 저는 여기서 두 가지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첫째는 예수님은 늘 하시던 대로 회당에 들어가 성경을 읽으셨다는 것입니다. 그 당시 유대인에게 회당은 바벨론 포로기 후에 무너진 성전을 대신해서 유대 사람들의 생활의, 신앙생활의 중심이었습니다. 그들은 회당에서 안식일을 지키며 서로 교제하고 기도하고 예배를 드렸습니다. 회당에서의 예배 형식은 시편을 낭송하고 쉐마를 낭송하고, 쉐마는 뭐예요? 모세 오경을 말하죠. 낭송하고 테필라, 개인적인 암송용 기도문으로 기도하는 것을 테필라 기도라고 합니다. 기도하고 율법서를 낭송하고 예언서를 낭송하고 읽은 말씀에 대한 설교하고 제사장이나 회당의 축복, 이런 식으로 예배 순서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런 회당에 예수님은요, 안식일에 빠지지 않고 정기적으로 출석하셔서 성경 말씀을 읽고 해석하는 일을 성실하게 해오셨다는 것입니다. 회당이 무엇입니까? 오늘날로 말하면 교회입니다. 안식일에 예수님께서 빠짐없이 그렇게 하셨던 것은 오늘날 우리로 말하면 주일날 교회에 와서 예배 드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년 전부터 시작된 코로나십구 상황 때문에 예배당에 마음 편히 나올 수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인지 그동안 당연하게 예배당에 모여 모든 성도가 함께 예배드리고 교제하고 봉사하던 것이 점점 사라져가고 있습니다. 어제도 저한테 문자가 왔어요. 시청에서. 삼십 퍼센트만 한 번 예배드릴 때 자리에 삼십 퍼센트만 예배를 드리래요. 저희는 오십 석 정도에서 오십오 석 정도를 신고했는데, 어, 오십 석인데 추가 한 다섯 석까지. 그러면은 삼십 퍼센트면 몇이죠? 오, 삼, 십오. 열다섯 명 정도 한 번 예배 드릴 때. 저는 그 국가에서 정, 정해주는 삼십 퍼센트라도 찼으면 좋겠습니다. 네, 삼십 퍼센트 한 번 예배 드릴 때마다 삼십 퍼센트면 두 번 예배 드리면 육십 퍼센트잖아요. 그렇죠? 어? 사실 모든 교회가 교회의 재적 인원이 다 예배에 참석하지는 못하고 있잖아요. 정말 올해에는 모든 성도들이 다 예배당에 나와서 예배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이 그러셨던 것처럼 여전히 공식적인 예배의 자리는 예배당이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 여쭤볼게요. 우리 교회에서 드려지는 공적인 예배는 뭐가 있을까요? 주일 오전 예배, 주일 오후 예배, 수요 예배. 그리고 다른 교회는 금요 예배, 금요 기도회라고 하면 또 공적이 아니래요. 근데 온 성도에게 선포돼서 다 같이 모이라고 광고가 나가면 공적 예배잖아요. 그래서 다른 교회들도 다 고-, 금요 예배로 바뀌었어요. 그리고 새벽 기도회가 아니라 새벽 예배. 이게 공적인 예배입니다. 여러분, 저희 교회는 새벽 예배와 금요 예배가 없어요. 적어도 주일 예배와 수요 예배를 드리려고 힘쓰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무엇이 부족해서 그렇게 정기적으로 회당에 나가셨겠습니까? 늘 하시던 대로.
그분은 완전한 분이십니다. 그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도 그렇게 하신 것은 연약한 우리들을 위해서 친히 본을 보이신 것입니다. 우리는요, 너무나 악해서 하나님 앞에 자주자주 자주 찾아 나오지 않으면 금방 세상 사람과 똑같아집니다. 다른 것을 찾아볼 수 없게 됩니다. 어쩔 수 없이 예배당이 아닌 곳에서 개인이나 가족끼리 모여 영상 예배를 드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고 해도 그것이 최선이라 여겨서는 안 될 줄 믿습니다. 이는 전염병이 확산되는 특수한 상황에서 어쩔 수 없이 내려졌던 결정입니다. 예배당에 나와서 드리지 않는 예배가 최선이 아니에요. 그리고 국가에서 저, 지금 현재 정해준 게 좌석수의 삼십 퍼센트인데 우리 교회 지금 전체가 다 나와도 상관없는데 오전 예배, 오후 예배로 나눠서 드리기 때문에 아낌없이 나와도 상관없는데 아직까지 집에서 나오지 못하시고 일어나지 못하신 분들은 벌떡 일어나서 하나님의 전에 나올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일 년 내내 여기 나와서 예배드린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내 힘으로 한 것 같지만 하나님이 건강을 지켜주셨기 때문에 할 수 있었고, 하나님이 내게 믿음을 주셨기 때문에 할 수 있었고, 내게 상황과 여건을 허락하셨기 때문에 할 수 있었습니다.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감사가 사해 바다처럼 고여서 흘러가는 데가 없이 썩어지지 않도록 다른 이들에게 또 흘려보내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할 수만 있으면 모여야 합니다. 모여서 기도하고, 모여서 말씀을 듣고, 모여서 떡을 떼며 교제해야 합니다. 이렇게 할 때 힘이 생깁니다. 혼자 혼자 각계 전투는 힘이 없어요. 모여서 할 때 힘이 생기는 줄 믿습니다. 세상을 이기고 악한 자 사단 마귀를 쓰러뜨릴 수 있는 강한 군사가 될 줄 믿습니다. 거칠고 모난 우리들의 성품이 예수님 성품처럼 다듬어질 줄 믿습니다. 저 산골짜기의 돌들은 어마어마하게 크고 뾰족뾰족합니다. 근데 저 모래사장에 있는 돌들은 어떻습니까? 손에 꼭 잡힐 만하고 동글동글합니다. 모래사장에 있는 돌들이 뾰족뾰족하고 그런 돌 별로 없습니다. 위에서부터 흘러내려오며 서로 부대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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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파도가 치고 치고 깎여서 그렇게 손에 쏙 잡힐 만한 돌이 되어지는 거예요. 우리도 이 예배 공동체를 통해서 서로 부대끼면서 모난 부분이 다듬어지고 예수님 닮은 성품으로 성숙해 가는 줄 믿습니다. 예수님은 교회를 예수님이 세우셨어요. 그리고 당신이 교회의 머리라고 하셨습니다.
오늘날 온라인으로 각자 이 교회 집에서 예배드리는 건 아닙니다. 그건 어쩔 수 없는 상황 가운데서 그렇게 해서라도 주님을 찾으려고 하는 간절한 마음이 만들어낸 것이지 그게 정상은 아니라는 거예요. 물론 꼭 예배를, 어, 교회에서 드리는 것만 예배냐? 그건 아니에요. 우리 삶이 전체가 예배가 돼야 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예배당에 나와서 예배를 드려야 될 줄 믿습니다. 다음으로 예수님의 그 사역이 성령이 임한 다음에 이루어졌다는 것을 주목해야 합니다. 또 성령이 임하실 때 예수님이 기도하고 계셨다는 것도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내용입니다. 예수님 성령이 임하기, 임하는 그 순간에도 하나님이 기도하고 예수님이 기도하고 계셨다는 것은 누가복음 삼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에 잘 나타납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무엇을 알려줍니까? 예수님은 기도하심으로 성령을 받으셨고 성령의 능력으로 사역을 하셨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모습은 예수님뿐만 아니라 사도행전에서 예수님의 사역을 이어가는 제자들에게도 반복되어 나타납니다. 사도행전 이 장의 성령님의 강림 사건에서도 그 출발점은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서 기도했던 제자들이 모여서 열심히 기도에 매진할 때 오순절 성령의 강력한 바람이 불어왔습니다. 그뿐입니까? 신약의 대부분을 썼던 사도 바울, 이 사도 바울의 사건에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는 예수님을 믿는 자들을 핍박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사도행전 구 장에 보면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을 잡으러 가던 그 도상에서 예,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후에 바울은 앞을 보지 못하는 상태가 되었고 그 상태에서 직가라 하는 거리로 이끌려 가게 됩니다. 거기서 바울은 기도합니다. 그 기도 후에 아나니아를 통해 안수기도를 받고 성령으로 충만해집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여러 상황을 종합해 보면 하나의 공통된 점을 발견하게 됩니다. 바로 기도, 성령 충만, 사역의 순으로 이어진다는 것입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성령을 받을 수 없습니다. 성령을 받지 않으면 하나님이 맡기신 일을 할 수 없습니다.
성령은 복음을 믿게 하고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하고 하나님께 순종할 수 있는 힘을 주십니다. 또한 우리를 어떻게 해서든지 하나님으로부터 떼어놓으려는 마귀의 유혹에 이길 능력을 주십니다. 그러한 성령의 도우심 없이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예수님이 부활 승천하시면서 자신이 그 전처럼 육신으로 제자들과 함께 할 수 없는 상황에서 자신 대신 보내주신 분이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성령 없이 이 땅에서 산다는 것은 예수님 없이 사는 것입니다. 지난주에 뭐라 그랬죠? 예수님 없이 사는 삶이 어떤 삶이라고 했습니까? 예수님 없이 사는 삶. 지난주가 아니네. 송구영신 예배네. 예수님 없이 사는 삶은 뭐라 그러셨죠? 지옥이에요, 지옥. 천국의 삶은 예수님이 다스리는 삶, 예수님이 주인 되시는 삶. 근데 예수님 없이 사는 삶은 지옥의 삶이라고 그랬어요. 예수님 없이 사는 사람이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할 수 없습니다. 예수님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이 예수님을 구주시라고 할 수 없어요. 예수님을 나의 주인이라고 말할 수 없다는 거죠. 그리고 결, 그러니까 결국 예수님으로 인해 구원받은 우리는 성령님과 동행해야 한다는 결론입니다. 우리 속에 성령님이 계셔야 돼요. 그래야 우리는 예수님과 사는 사람이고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고 예수님을 구주라 고백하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잘 알다시피 성령님은 인격적인 분이십니다. 산타처럼 굴뚝을 통해서 지 맘대로 왔다 갔다 하는 존재가 아니에요. 마귀처럼 틈만 나타나면 슬며시 들어와서 능구렁이처럼 또아리를 틀고 우리 가운데 앉아있는 존재도 아니에요. 주님은 인격적인 분이시라 문 앞에 서서 우리의 마음 문을 노크하십니다. 옛날에 유명한 성화에 보면 커다란 문 밖에서 예수님이 노크하고 있는, 어, 문이 있어요. 근데 그 문에 여러분 그 그림을 잘 보신 분은 알겠지만 문고리가 없어요. 그 문은 반드시 어디서 열어야 돼요? 안에서 열어야 돼요. 그만큼 주님은 인격적인 분이세요. 그래서 우리가 그분을 찾고 구할 때, 그분이 들어오시고자 할 때 활짝 마음 문을 열어드릴 때 그분이 우리 안에 들어오십니다. 그것 때문에 기도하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기도하시는 본을 먼저 보이신 거예요.
여기서 기도는 내 뜻을 이루어달라는 어린애 같은 기도가 아니라 그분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간구하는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기도를 말합니다. 예수님은 언제나 기도하실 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길 기도하셨습니다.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실 때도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도록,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기도하라 가르쳐 주셨습니다. 또한 예수님은 기도할 때 하나님의 뜻이 이미 이루어진 것을, 내가 간구하는 하나님의 뜻, 뜻이 이루어지길 원하나이다 했을 때 그게 이미 이루어진 것처럼 감사함으로 기도하셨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처럼 기도할 때 예수님에게 비둘기 같은 성령이 임했고 마가의 다락방에 모였던 제자들에게 불같이 임했던 성령님이 우리에게도 임하셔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고 소외된 자들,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주고 세상의 욕망에 묶여있는 자들, 눈먼 자, 영적인 눈이 띄어지지 않은 자들, 눌린 자, 죄에 눌려가지고 가슴 답답해하는 자들, 그들에게 주의 은혜의 해를 선포하는, 구원을 선포하는 그런 사명을 잘 감당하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은 새해 첫 주일입니다. 우리는 오늘 주시는 말씀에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우리에게 먼저 본을 보이신 예수님처럼 생각하고 예수님처럼 살아야 할 것입니다. 특히 본문 이십일 절에 보면 이 글이 오늘 너희 귀에 응하였느니라 라고 말씀하신 것에 주목하여 볼 때 헬라어 원문에는 오늘이라는 말이 우리, 우리말 성경에 나온 것처럼 중간에 끼지 않습니다. 맨 앞에 나와요. 그만큼 오늘이란 단어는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아주 오래전에 이사야 때 선포된 말씀이 오늘 예수님에게 이루어진 것처럼 또한 이 글을 읽은, 이 말씀을 들은 우리들에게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 성도들의 삶 속에서도 매 순간 성취되는 하나님의 말씀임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입니다. 올 한 해도 우리의 가정과 직장과 삶의 현장에 다양한 곳에서 그곳이 곧 하나님을 만나고 기도하고 예배하는 자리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꾸준히 기도 생활을 통해서 성령 충만하여서 성령의 도우심으로 각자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 주님의 사역을 감당하는 한 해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처럼 늘 해왔던 대로 예배당에 나와 예배하는 것이 회복되어지길 바랍니다. 그렇게 하실 예수님을 찬양하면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예수님, 우리는 오늘 예수님이 이미 본을 보이신 대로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성령의 충만함을 입고 예수님처럼 우리에게 맡겨진 사역을 감당하길 원합니다. 그리고 또 예수님처럼 교회에 모이기를 힘쓰고 예배당에서 다 함께 드리는 예배를 사모하고 갈구합니다. 우리의 소원을 들어주옵소서. 그렇게 하실 예수님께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